안녕하세요, Doctor Sol입니다. 평소에는 건강하신데 아주 가끔 쓰러지신다고요? 실신에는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데 대부분 반사실신이고 소변을 보거나 기침, 운동, 웃기 등의 특정 행동 이후에 기절하는 것이 아니라면 여러분은 반사실신 중에서도 미주신경성 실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번 미주신경 실신에 대해 최대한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고 치료까지 제가 소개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2018년 대한부정맥학회에서 나온 실신 치료 지침을 참고하였습니다. 그럼 한번 스스로 진단해볼까요? 특히 젊을 때 나타날 수 있고 어지러움, 식은땀, 메스꺼움 등이 먼저 있고 나서 쓰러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쓰러지게 되는 당시 상황이 정말 중요한데 주로 사람이 많거나 덥거나 목이 조이는 옷깃을 입거나 오랫동안 서 있을 때 쓰러지신다면 미주신경성 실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그래도 증상이 애매하시다면 기립경 검사를 통해서 여러 각도에서 시험을 하여 혈압이 떨어지는지를 체크하게 됩니다. 그럼 미주신경은 무엇일까요? 미주신경은 뇌에서 직접 나오는 뇌신경 12개 중 하나로 부교감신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교감신경은 교감신경과 함께 자율신경의 종류인데 자율신경은 자신이 인지하지 않아도 몸에 자극을 주는 신경입니다. 예를 들면 심장은 우리가 인식을 하지 않아도 자율신경 덕분에 계속 뛰는 것입니다. 미주신경은 이렇게 여러 장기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이 때문에 실신하게 될 수 있습니다. 실신하게 되는 두 가지 형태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미주신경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저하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비정상적으로 혈압이 저하되면 뇌로 가는 피의 양도 적어져 순간 의식을 잃을 수 있습니다. 미주신경은 또 심장을 자극해 심박수를 감소시킵니다. 비정상적으로 심장이 덜 뛰면 똑같이 뇌에서 피가 부족하여 순간 의식을 잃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실신이 있을 때 어떻게 치료해야 되나요? 불안한 심리 또한 미주신경성 실신을 악화시키므로 먼저 이 질병이 직접적으로 죽음과 관련이 없음을 인지하고 너무 불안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던 유발 요인들, 사람이 많거나 덥거나 목이 조이는 옷깃을 입거나 오랫동안 서 있을 때의 상황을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 만약 고혈압으로 약을 복용 중이라면 처방받은 병원에서 약을 줄이거나 중단하도록 의사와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 이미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드신다면 다리를 꼬거나 하는 등 다리를 압박하는 동작은 실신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이거 외에 의료용 압박 스타킹도 실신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미주신경성 실신은 약물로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중 하나인 플루드로코티손은 혈액 내에 나트륨을 증가시켜 삼투압의 원리로 수분이 혈관 안으로 들어가도록 유도함으로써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만약에 앞서 말했던 방법들이 효과가 없고 심박수가 감소되는 사람의 경우 최종적으로 인공심장 박동기가 고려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미주신경성 실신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실신에 대한 다른 영상은 또 추후에 업로드할 예정이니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